어, 영화 미나리로 배우는 거꾸로 영어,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이죠. 자, 이번에는 그 병아리 감별하는 그 공장에 가서 대화를 나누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어, 영어로 하는 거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사람들끼리 대화하는 거 나올 겁니다. 자, 먼저 상황 한번 잘 들어보세요.
All right, listen up, everyone. Now, this here is Mister Jacob and Missus Monica Yee. Mister Yee is an expert chicken sexer. He's worked in uh, California and Seattle, so uh, let's give him a big Arkansas welcome. This way. Okay, here we put the males in the blue bin and the females in the white bin. Okay, go to work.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한국 분도 계셨네요?
어, 몇 명 있어요?
Give it. Okay, you read the E volume, and I'll read the C volume.
난 또 이 선생처럼 빠른 사람도 처음 보네. 캘리포니아에서 돈 좀 많이 벌었겠는데?
그렇긴 한데요. 제가 거기서 일할 만큼 빠르지가 않아서요.
음, 일한 지 얼마나 됐는데?
육 개월 정도요.
어. 하여튼 여기선 충분히 빠른 속도야. 잘 왔어요.
자, 이번에는 영어로 먼저 시작을 했죠. Alright, listen up everyone. 자, 잘 들으세요. 뭐 여기 주목 여러분 이런 거 할 때 어쨌든 뭐 사람들 이렇게 그 여러 가지 뭐 다른 일 하고 있을 때 와서 뭐 이렇게 박수 치면서 뭐 listen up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뭐 잘 들어보세요. 여기 주목. 자, this here 이쪽은 is Mister Jacob and Missus Monica E. 그래서 성이 뒤로 가니까 그래서 E가 뒤로 붙은 거고요. Mister E is expert chicken sexer 이렇게 나왔죠. Chicken sexer는 그 병아리 감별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뭐 사전에 찾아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expert chicken sexer 하고 얼만큼 일을 했다, 어디서 얼만큼, 지금 여기에 있죠. 그러니까 어디에서 얼만큼 일을 한 거를 다 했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have 피피를 쓰는 거죠. Has worked in California and Seattle. So um, 하면서 자, 환영해 줍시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Let's give him. 자, 뭘 주는 거예요? A big welcome. 그래서 아칸소 이렇게 하죠. 아칸소에 큰 아칸소식 환영을 해줍시다. 뭐 이런 거 하는 거죠. 아칸소에 온 거를 환영합니다. 이런 거 줍시다. 우리도 뭐 박수를 쳐 줍시다. 뭐 환호해 줍시다. 이렇게 쓰죠. 그래서 give가 오는 거. Let's give him a big welcome. 그냥 요거 하나 이렇게 핑크색으로 되어 있죠. 요 말을 알아두세요. 그래서 fine, 좋아 하고 일 시작하는데 어, 오케이, here 여기 we put. 자, 또 나왔어요. 우리 앞에서 귀 꽂을 때, 이어폰 꽂을 때, 아니 청진기죠. 아니, 청진기 꽂을 때 put 뭐를 in 여기다 이렇게 했죠. 여기도 똑같아요.
Put the males, 수컷들이겠죠. In the blue bin. 여기서 bin은 그냥 어, 플라스틱으로 만든 어떤 담는 용기 같은 거 하라고 어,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쓰레기통일 수도 있고 뭐 바구니일 수도 있고. 그래서 the blue bin 거기에 담고요. And the females, 암컷들은 in the white bin, 여기다가 놓습니다. bin. 그래서 오케이, 가서 일하세요. Go work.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영어로 나오는 부분들은 어, 자막을 보면서 한번 눈으로 이렇게 말하는 거나 하시고 그 다음에는 어, 자막을 보지 마세요. 귀로 자꾸 들으세요. 아, 이렇게 말하고 있구나. 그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어쨌든 우리의 목표는 이제 한국 대화를 우리말로 바꿔보는 거. 한국 분도 계셨네요. 옆에서 이제 hello, hello 서로 인사했죠. 처음 만날 때는 hello, hello 인사 많이 하죠. 그래서 한국 분도 계셨네요. 이걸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냐? 한국 분, 한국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한국 사람들도 있네요. 이 얘기겠죠. 설명하면. 우리는 어, 단수, 복수, 수개념을 많이 안 쓰지만 여기서 뉘앙스를 보면 한국 사람이세요? 이게 아니라 아, 한국 사람들도 여기 있네요. 이거겠죠. 그래서 there are 있다 Koreans here. Korean들이 여기 있네요. 한국 사람들이 여기 있네요. 그랬더니 이제 옆에 있던 아주머니가 몇 명 있어요. 몇 명 있다는 얘기는 어, 대상을 만들어져 앞에서 많이 있는 거, a lot, a lot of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이런 것처럼 사람이 아주 그냥 조금 이렇게 적게 있을 때는 a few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A few of us. 그래서 아, 몇 명 있어요. 네, a few, a few of us 이렇게 붙여서 표현할 수 있고요. 자, 그랬더니 이제 장면 바뀌면서 둘이 대화하죠. 남매가 David, okay 부르고 you read the E volume. 자, and I'll read the C volume. 자, 이 볼륨은 어, 스피커 볼륨 올려라. 우리 이렇게 많이 하고 있죠. 볼륨 하면 그 우리나라에서 쓰이는 거고요. 이, 여기서 볼륨은 책이 여러 권으로 돼 있는데 뭐 일 권, 이 권, 삼 권, 사 권 이렇게 돼 있거나 뭐 A, B, C, D 이렇게 돼 있을 수 있게 뭐야 돼 있을 수 있겠죠. 그때 그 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E로 돼 있는 요 책 이 권 있고 나는 C 여기 C권 이거 내가 읽을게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엄마 아빠 일하는 동안에 서로 이제 뭐 책 보고 이제 있는 거겠죠. 거기 뭐 공장 그 hatchery에서 부화장에서. 그래서 David, okay. You read the E volume and I'll read the C volume. 여기서 앞에 거는 the E volume 하시고요. 뒤에는 the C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랬더니 예, 남편이 막 빨리 하는 걸 보고서 옆에 있던 아주머니가 아이고, 난 또 이 선생처럼 빠른 건 처음 보네. 그러니까 본 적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걸 이렇게 처음 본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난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seen 그런 걸 내가 have한 적이 없어. 이렇게 합니다. 영어에서는. 그래서 I have never seen anyone. 그래서 I have가 붙으면 up, up 이렇게 돼요. V 하면 윗니를 아랫입술을 막으세요. 그래서 up, up. 예, 윗니를 아랫입술을 아 하면서 윗니를 아랫입술 쿡 찍으세요. I've never seen, never seen. 그래서 실제로 외국인도 들어보면 I've never seen 되게 빨리 가요. I've never seen. 자, 그 누구도 본 적이 없으니까 대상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뭐 anyone, 어떤 누구도 대상이 없는 거기 때문에 anyone, 뭐 부정이니까 any가 온다 뭐 이런 거 버리시고요. Anyone as fast as 누구만큼 미스터 E, 미스터 E만큼 저렇게 빠른 사람은 아, 내가 본 적이 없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I've never seen anyone as fast as. 자, 그래서 as 뭐만큼, as 뭐 누구만큼. 그래서 뭐 우리 뭐, 뭐 비교급인가 뭐 이런 거 학교 다닐 때 뭐 배운 거 있었죠. 뭐 그런 거 버리시고 네, 입으로 계속 연습하세요. As fast as 미스터 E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한국 사람들이 있네요. There are Koreans here. 여기 Koreans here. 자, 몇 명 있어요. 많은 대상을 만드는 게 아니라 조금의 대상을 만들어요. 거의 없는 거. 그래서 a few of us 이렇게 얘기한 거고 본 적이 없는 거예요. I never seen anyone. 그 누구도 어떤 누구도 본 적이 없어요. As fast as 미스터 E. 여기 미스터 E만큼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거 한번 가보죠. 빨리 하는 거를 이제 보니까 캘리포니아에서 돈 좀 많이 벌었겠는데, 자, 이걸 얘기합니다. 여기서 돈 좀 많이 벌었겠는데는 어, 여기서의 이 아주머니의 상황은 어, 굉장히 강하게 생각하는 거죠. 아, 돈 많이 벌었네. 저렇게 빨리 하는 거 보니. 이럴 때는 어, 뭔가가 틀림없다라고 생각할 때는 must를 쓰시면 돼요. must have 줄이면 must가 돼요. must. 네, 돈을 벌다는 make money라고 생각하시면 여기서 good은 좋다 이런 의미. 그러니까 우린 good 하면 good boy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good money 하면 꽤 많은 돈을 벌었겠 이런 거 말할 때도 good money. 그러니까 돈 많이 벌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연, 그, 뭐야, 연상해서 기억을 해두세요. 그래서 must, must, must 이렇게요. must, must, v, must, must 붙어옵니다. Must made good money in California, in California. 캘리포니아에서 돈 좀 많이 벌었겠는데, 많은 돈, good money 벌었겠는데, 아, 그렇긴 한데요. 제가 거기서 일할 만큼 빠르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빠르지 않죠. 남편만 빠른 거지, 전. 그러니까 남편도 빠르고 나도 빨랐으면 돈을 많이 벌었을 텐데, 그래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렇긴 한데요 라는 거는 내가 한 게 아니라 빠르다는 건 이 선생, 그러니까 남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는 그런데 나는 거기서 그만큼 빠르진 않았어요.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he did, 그는 그랬고요. But 근데 I was, 그 비동사로 얘기하는 거죠. I am fast. 그럼 난 빠르다는 얘기인데 I wasn't fast. 과거에 enough. 그렇게 충분히 빠르진 않았어요. To work. 일하는 거 어, there. 거기서. 그러니까 거기서 enough to 뭐뭐 하면 이거 할 정도로 뭐뭐 하다 충분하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not이 붙었으니까 일할 정도 거기서 그렇게 일할 정도로 그렇게 빠르진 않았어요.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긴 한데요는 남편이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he did, but I wasn't fast enough to work there. 거기서 일할 만큼 그렇게 나는 빠르게 있는 사람은 아니었다. 빠르지는 않았다. 자, 그래서 물어보는 거죠. 아니, 일한 지 얼마나 됐는데요? 그러니까 일을 지금 하고 계속 하고 있는 걸 물어보겠죠. 그러니까 일을 얼마큼 해왔냐 라는 거기 때문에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네. How long have you been? How long have you been? Have you? Have you? 끊지 마시고요. Have been. Have been. 네. You, have you 하면서 아래 입술 긁으시고요. Been 하면서 입술이 붙었다 떨어지면서 터트리세요. Been. Have been working. 이렇게요. 느낌을 살려서요. 리듬 타세요. 일한 지 얼마나 됐나요? How long have you been? 이거는 어떨 때 쓰는 거다? 계속 해오고 있는 거 물어볼 때. 누가 계속 책상에 공부하고 있어요. 아니, 얼마나 공부하고 있는 거야? 이런 거. 누가 여기 저기 뭐야 밖에서 막 축구 게임 계속 하고 있어. 너 얼마나 여기서 게임하고 있는 거야? 이럴 때 뭔가를 계속 지속하고 있는 걸 물어볼 때 쓴다. 자, 그 다음에 육 개월 정도요. 자, 정확한 게 아니죠? 육 개월 정도요. 이 얘기를 했어요. 정확하지 않을 때는 about 붙이고 하세요. 예. About! 어를 세게 하지 마시고요. About, about. 어는 그냥 살짝 찍고 온다는 느낌으로 six months. 그러니까 육 개월이 복수가 되죠. 이게 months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six months 하세요. 예. About six months. 자, 그 다음 하여튼 여기선 충분히 빠른 속도야. 거기서 막 뭐 이렇게 막 빨리 할 필요는 없어. 뭐 이 얘기를 하는 거겠죠, 아주머니가. 그래서 하여튼 뭐 어떤 경우든 간에 이럴 땐 in any case 이렇게 붙여서 얘기하시고요. 자, 너 빨라. 당신 빨라. You are fast enough. 또 나왔죠? For here. 여기서 일할 정도로 예, 빠르다. 뭐 때문에 여기, 여기를 염두에 두고 할 때는 어, 지금 당신 빨라. 이 얘기를 하는 거죠. You're fast enough for here. For를 써서 쓰는 거 되게 많이 나오죠. For를 우리말로 뭐다 이런 거를 알아두지 마시고요. 언제 어느 상황에 쓰는지 이거를 자꾸 킵해 두세요. 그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서 잘 왔어. 잘 왔어. 이런 얘기는 어, 올바른 곳에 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일을 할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도 어, 괜찮은, 예, 그 정도가 있어도 되는 괜찮은, 그런 딱 말 맞는 장소에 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You came 왔다. 어디로? To the right place. 예, 바른, 올바른 장소. 이렇게 직역하지 마시고요. 그냥 딱 맞는 장소. 네가 하기에 충분한, 예, 그 정도 일터에 왔다. 이런 의미로 you came to the right place. 이렇게 네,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먼저 추측을 하는 거죠. 캘리포니아에서 돈 좀 많이 벌었겠는데 예, good money가 떠올라야 됩니다. 많은 돈, 예, 충분한 돈 벌었다. Must have must, must made. 그쵸? 틀림없이 good money를 했겠네. 어디서? In California. Must, must, must made, made 만들었다. Good money, good money. 어디서? In California. 아, 그렇긴 한데요. 남편이 그렇다는 얘기죠. 아, 그런데 빠르진 않았다. 충분히 일할 정도로 거기서는. He did. 그렇긴 한데요. 남편이 그렇다는 얘기 내가 아니죠. 그렇긴 한데요. 그가 그 사람이 그런데요. He did. I wasn't fast. 나는 빠르지 않았어요. Enough to work. 일할 정도로 어디서? There. 거기서. 그러니까 둘이 벌었으면 많이 벌었을 텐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가 들어간 거고. 얼마나 오래됐는데요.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일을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얼마나 계속 일을 해오고 있는데요. 예, 정확한 건 아니죠. 한 여섯 달 정도요. 예, six, about six months. About six months. 자, 뭐, 뭐 어떤 경우든 간에 뭐든지 간에 In any case, you are fast enough for here. 여기서는 충분히 당신 빠른 속도야. So you are fast enough for here. For here. 여기 장소를 지칭하는 거, 지칭하는 거 요거 넣으시고요. 잘 왔어. You came to the right place. Okay? You came 어디로 왔다? You came to 장소 알려주죠. The right place. 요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강의 보시고요. 예, 오늘도 꼭 연습하세요. 입으로 많이 많이 연습하시고요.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예, 녹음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